7번 문제도 풀이를 하겠습니다. 7번 문제는 묽은 염산 10ml에 수산화 나트륨 용액을 각각 5ml, 10ml, 15ml 넣었을 때 어떻게 이온수가 달라지는지 이 이온의 수를 자, Y축에 써서 염화이온과 나트륨 이온의 이 숫자의 비율을 나타낸 그림이에요. 그러면 자, 이 나트륨 이온과 염화 이온이 각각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은 여러분 이 염화 이온의 수는 이렇게 염산에서 나온 거고 또 나트륨 이온의 이온수는 수산화 나트륨에서 나온 거죠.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 나트륨 이온과 수산화 이온, 또 수소 이온과 염화 이온은 각각 양이온과 음이온이 1대1로 결합하고 있어요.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 이 Y축에 있는 이 염화이온분의 나트륨 이온이라는 수를 다르게 쓰면 이렇게 수소 이온분의 수산화 이온의 수라고 생각을 해도 된다는 겁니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같이 한번 이 ABC 지점을 따져보면요. 자, B부터 한번 봐볼게요. B 부분에 보면은 값이 1이래요. 이 말은 염화이온과 나트륨 이온의 수가 같다. 이 둘의 수가 같다. 또 이 의미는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의 수가 같다 라는 의미로 통할 수가 있습니다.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이 수가 같아요. 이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? 바로 용액이 중성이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겠죠. 중화 반응을 완벽하게 다 한 거죠. 그러면 이 중성을 기준으로 각각 A랑 C를 한번 봐볼게요. A 부분은 어떻게 되나요? A 부분은 2분의 1이래요. 이 말은 염화이온의 수가 나트륨 이온보다 2배 많다 라는 의미고, 또 이 의미를 또 따져보면 우리 수소이온이 수산화이온보다 2배 많다라는 의미죠. 그래서 A의 용액은 액성이 산성이 됩니다. 수소가 더 많아요. 자, 요거를 한번 그림으로 그려볼게요. 그래서 이 A 부분 여기 옆에다가 그려보면 이렇게 비커 안에 묽은 염산이 있고 수산화 나트륨을 5ml 넣어줬을 때 우리 수소 이온이 수산화 이온보다 2배 많았죠. 근데 요거는 중화 반응은 한 거는 빼고, 자, 일단 나트륨 이온과 수소 이온만, 아니, 염화 이온만 따져보면 나트륨 이온의 수를 하나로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러면 염화 이온은 몇 개예요? A 지점에서 2개예요. 왜? 2배 많으니까. 그리고 또 이거랑 마찬가지로 수소이온이랑 수산화이온도 각각 2개, 1개 있었을 텐데 이 중에서 하나씩은 반응을 해서 사라집니다. 중화가 돼서 사라지고 남은 염화이온이랑 짝짝꿍하는 이 수소이온 하나만 이렇게 살아있는 상태인 거죠. 그래서 A 부분은 아, 산성용액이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반대로 C 부분을 볼게요. C를 보면은 이번엔 수산화 나트륨을 15ml를 넣어줬대요. 어떻게 될지 예상이 가죠? 자, 어떤 용액입니까? 염기성이겠죠.
왜? 지금 1대1로 반응을 해서 10ml를 넣어줬을 때 중성이 됐으니까 수산화 나트륨을 더 넣어주면 염기성이 될 겁니다. 요거를 숫자로 정확하게 계산을 해보면 2분의 3, 1.5가 나왔는데 염화이온이 2개 있을 때 나트륨 이온이 3개라는 의미예요. 자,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도 똑같이 짝짝꿍 1대1로 이렇게 결합해서 있으니까 요 수를 똑같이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. 얘도 마찬가지로 C 부분의 비커에다가 이온의 수를 그려보면 일단은 염화이온은 2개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. 나트륨 이온은 그럼 몇 개입니까? 나트륨 이온 3개일 거예요. 나트륨 이온 3개. 나트륨 이온 3개. 그리고 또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도 원래는 각각 2개와 3개였는데 이렇게 둘이 중화 반응을 하고 나서 남는 이온은 이번에는 수산화이온만 하나 남는 이런 모양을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그려놓고 기니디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기역 보기를 보면 양이온의 수는 A와 B에서 같다라고 나와 있는데, 자, 양이온 어떤 게 있나요? 양이온, 수소이온도 당연히 양이온이고요. 하나 더 있습니다. 바로 나트륨 이온 있죠? 이게 각각 A와 B에서 같은지 한번 봐볼게요. 자, 근데 B 비커를 한번 그려볼게요. B 비커도 한번 요 기역 보기를 풀기 위해서 그려보면은 지금 10ml, 10ml 넣어줬으니까 이번에는 염화이온은 똑같이 2개, 그리고 나트륨 이온은 지금 5mm마다 한 분자씩 녹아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편하겠죠? 그래서 나트륨 이온은 2개 그려줄 수 있습니다. 수소이온, 수산화이온 있나요? 없어요. 둘이 1대1로 반응을 완전히 해서 B 부분에서는 중화가 일어났다라고 할 수가 있고, 이 기역 보기에 의해서 그래서 총 우리 이온수, 양이온수를 계산을 해보면 이온 A에서 몇 개 있나요? 양이온 2개. 그리고 B에서도 나트륨 2개. 이렇게 이온의 종류는 다르지만 양이온의 수는 A와 B에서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기역 보기 맞습니다. 그리고 니은 보기, 생성된 물의 양은 C에서가 B에서보다 많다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 물이 만들어지는 거는 어떤 의미예요? 중화 반응이 일어났다 라는 의미죠. 이 중화 반응 C에서 B보다 많이 일어났나요? 여러분? 아니죠. 왜요? 왜? 똑같이 2대2로 반응하고 이후에 더 이상 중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야. 그래서 수산화 이온이 이렇게 살아있는 채로 더 이상 중화 반응이 일어나지 않았죠. 그렇기 때문에 니은 보기는 아닙니다. C랑 B랑 똑같은 물의 양이 형성이 되겠죠. 마지막 C에서 가장 많이 존재하는 이 온은 나트륨 이온이다. 봐볼게요. 나트륨 이온 몇 개 있습니까? 한 개, 두 개, 세 개. 세 개 있죠. 그래서 나트륨 이온 제일 많다라는 것까지 이렇게 디귿도 맞습니다. 체크해줘서 정답은 3번입니다.